자, 여기랑 보-, 여기 좀 보여주고 하면 안 돼요? 아, 보여줘. 여기를 한번. 하나, 둘, 셋, 넷. 이게 얼마나 멋있는 동작인데. 갔어. 여자 갔어. 자, 이렇게 써먹는 거예요.
아, 사이드 스텝.
예, 예. 근데 저는 이제 이거 하려고 하는 거예요. 이 동작을 하기 위해서는 분명히 이걸 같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이해되셨습니까? 우리가 앞볼레오 할 때는 아응 상태에서 앞볼레오가 일어나고요. 뒷볼레오 할 때는 어응 상태에서 뒷볼레오가 일어납니다. 자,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돌리는 건 좀 이따 하는 걸로 하고, 일단 사이드로 가는 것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첫 번째 시스템. 여러분 시스템을 이제 제가 계속 여러분들한테 시스템을 강조를 하거든요. 네, 그리고 처음에는 보시면 사각 하나 들어갈 수 있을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에서 아응, 어흥, 아응, 어흥, 아응, 어흥, 아응. 자, 이 상태는 골반이 살짝 뒤로 빠져있는 상태이고, 어흥 상태는 다 펴져 있는 상태입니다. 아흥, 어흥, 아흥, 어흥. 자, 체인지 하시고, 마찬가지로 아흥, 어흥, 아흥, 어흥, 아흥, 어흥, 아흥. 뒤꿈치 잊지 마시고 뒤꿈치를 꼭 향해 가십시오. 아흥. 아흥 할 때는 당연히 무릎이 내 중심축 무릎 관절만큼 덮어주셔야 되는 거고, 어흥은 마찬가지로 거꾸로입니다. 왜냐면 우리가 앞볼레오 할 때는 아응 상태에서 앞볼레오가 일어나고요. 뒷볼레오 할 때는 어흥 상태에서 뒷볼레오가 일어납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뒷볼레오 할 때 무릎을 어흥에다 놔야 되는데 어흥에다 안 놓고 해버리면 다리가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. 근데 얘가 지금 얘 어흥 상태는 이건 거죠. 어흥 상태에서 많은 동작들이 일어납니다. 여기서 많은 동작들을 여러분들이 해결하셔야 되는 거죠. 네, 둘, 셋, 넷, 아, 어, 아, 어. 네, 무릎을 붙이려고 지금 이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좋습니다. 이제 사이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세요. 무릎이 오른발에 있는 상태에서 나가면서 아로 갈 거예요. 사이드로 갈 때는 어로 갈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좀 어려워지는 거예요. 왜냐면 실례로 보세요. 남자가 앞에 있는 남자가 사이드로 갔어. 그러면 대부분 우리가 이렇게 가만히 있거든요. 가만히 있을 때도 있지만 사이드로 가서 어로 놓을 때가 더 많아요. 여자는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이해되셨습니까? 근데 만약에 남자가 이런 동작이에요. 손 좀 도와주세요.
우리가 A salida 할 때 뒤로 가서 이 상태에서 남자가 뒤로 갈 경우에는 꼭 어흥을 해주고 가셔야 돼요. 이해되셨습니까? 그러면 훨씬 더 자연스럽다는 거죠. 가서, 왜냐면 남자 뒤로 갈 거니까 어흥을 해주시고 가는 거예요. 그래서 대부분 남자가 앞에 있기 때문에 어흥을 주로 많이 사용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물론 이 중간에 있는 것도 사용할 때도 있지만 거즘 사용, 거즘 뭐 제자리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는 이상 계속 아음과 어흥이 반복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근데 이것이 어디서부터 나오는지, 어디서부터 뒷부분이 나오는지는 이해되셨죠? 무릎이 어떻게 잘 모아져 있느냐. 무릎이 모아져 있으면 당연히 내 뒷굽은 자연스럽게 해결이 되는 겁니다. 자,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아음으로 갈 겁니다. 네, 반대 사이드로 가서 어음으로 갈 거예요. 이번에는 어음으로 갈 거예요. 어음으로 갈 거예요. 이번에는 아음으로 갈 겁니다. 자, 이거 하나만 잘 정리해놔도 그, 그 첫 시작 때, 어? 잘하게 보인다는 거죠. 이거 하나만 제대로 해도 잘하게 보인다는 거예요. 물론 그 다음 동작은 또 만들어 나가겠지만. 그러니까 이제 사람마다 그게 있어요. 이제 스님이 보세요. 좋은 질문을 하나 해주셨는데, 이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가만히 좀만 힘만, 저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저도 가만히 있으면 좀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 힘을 주면 좀 붙어요. 근데 그렇게 안 붙는 분들도 계시단 말이죠. 그러면 이거의 포인트는 뭐냐면 최대한 무릎을 모이기 위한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무릎이 잘 안 모른다면 조금 더 뒤로 가서도 상관없는 거예요. 이해되셨습니까? 네, 그것은 사람마다 정도에 따라 달라요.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보세요. 내가 무릎을 모으려고 저는 이 정도만 되는데 만약에 다리가 벌어져 있다면 좀 뒤로 가도 상관없는 거예요.